소행성 B612호. 이렇게 해서 나는 어린 왕자에 대한 사실 하나를 더 알게 되었어요. 어린 왕자는 아주 아주 작은 별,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집 한 채보다 작을지도 모르는 별에서 왔어요. 깜깜한 밤에 하늘을 올려다보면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별이 쏟아질 듯 매달려 있어요. 그 중에는 목성이나 화성, 금성처럼 이름 붙은 큰 별들도 있고 아직 사람의 눈에 띄지 않아서 이름이 붙지 않은 작은 별들도 있지요. 그러다 천문학자들의 눈에 띄게 되면 작은 별에도 이름이 붙어요. 나는 어린 왕자의 별을 소행성 B612호라고 생각해요. 소행성 B612호는 1909년에 터키의 어느 천문학자가 딱 한 번 망원경으로 본 작은 별이에요. 그때 천문학자는 국제천문학회에 나가 자신이 작은 별 하나를 보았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너무나 허름한 옷을 입고 있어서 아무도 천문학자의 말을 믿지 않았지요. 때마침 터키의 독재자가 국민들에게 모두 유럽식 옷을 입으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어쩔 수 없이 천문학자도 유럽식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지요. 그리고 1920년 다시 자신이 본 작은 별에 대해 말했을 때는 사람들이 모두 천문학자의 말을 믿어주었답니다. 내가 소행성 B612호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모두 어른들 때문이에요. 어른들은 말끔하게 차려입은 사람이 숫자까지 붙여서 말하는 것을 대부분 믿거든요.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이 멋진 친구를 새로 사귀었다고 이야기하면 엄마는 대뜸 물어보지요. 그 애는 몇 살이니? 형제는 몇 명이고? 키는 얼마나 커? 몸무게는? 아, 아버지는 돈을 얼마나 버신다니?
그러면 여러분은 엄마의 물음에 숫자를 넣어가며 정확하게 대답해야 해요. 그래야 엄마가 새로 사귄 친구가 멋지다는 걸 믿어주니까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어른들에게 어느 날 사막에서 황금빛 머리카락을 휘날리는 어린 왕자를 만났어요. 라고 말하면 어른들은 대부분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여러분의 이야기를 한쪽 귀로 흘려들을 거예요. 하지만 소행성 B612호에서 온 어린 왕자를 사하라 사막에서 만났어요. 라고 말하면 어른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여러분의 이야기에 관심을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한 이야기가 조금 지루해도 잘 듣고 꼭 기억해 줬으면 해요. 그래야만 앞으로 내가 여러분에게 해줄 이야기들, 그러니까 어린 왕자가 살던 별과 어린 왕자가 여행하면서 만났던 또 다른 별들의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려줄 수 있을 테니까요.